타이탄 칠백은 에코드라이브라는 브랜드에서 출시한 접이식 미니벨로 스타일의 전기자전거로 가격 대비 성능과 디자인 모두 우수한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주요 기능과 장점입니다. 첫 번째로 타이탄 칠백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모터와 배터리입니다. 타이탄 칠백은 최대 사십팔 볼트 오백 와트의 파워 모터가 장착되어 있어 강력한 출력과 토크를 자랑합니다. 오르막길이나 고속도로에서도 빠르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최대 사십팔 볼트 이십일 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가 사용되어 최대 주행 가능 거리가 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배터리는 분리형이라 충전이 편리하고 유에스비 포트를 통해 휴대폰 충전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모터와 배터리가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전기자전거는 드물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타이탄 칠백은 기어와 휠도 뛰어납니다. 기어는 시마노사의 칠 단 기어가 장착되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 적응할 수 있습니다. 변속이 부드럽고 정확하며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휠은 일체형 휠을 사용하여 휠의 틀어짐이나 파손을 방지하고 안정감 있는 주행을 제공합니다. 타이어는 이십 바이 이 점 삼오 광폭 타이어를 채택하여 쿠션감과 그립감이 좋습니다. 이렇게 기어와 휠이 고품질로 제작되어 있으면서도 접이식으로 디자인되어 휴대성도 좋습니다. 세 번째로 타이탄 칠백은 브레이크와 라이트도 훌륭합니다. 브레이크는 전후방에 백육십 밀리미터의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강력한 제동력을 보여줍니다. 브레이크 레버의 그립감도 부드럽고 반유압이나 풀 유압으로도 튜닝이 가능합니다. 라이트는 전방에는 큼지막한 고휘도 엘이디 라이트가, 후방에는 정지등과 방향지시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야간 주행 시에도 시인성을 높여주고 안전을 위해 필요한 기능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타이탄 칠백은 옵션도 혜자스럽습니다. 접이식 미니벨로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휴대성이 좋습니다. 안장 밑에는 보조 시트가 달려있어 이 인 탑승이 가능하고 핸들바에는 휴대폰 거치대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렇게 옵션도 다양하고 고급스럽게 구성되어 있어서 더욱 만족스러운 전기자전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